신경 건강과 미네랄 균형 천잠약 선발효 누룩소금이 필요한 이유. 신경과 미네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신경세포는 나트륨 나, 칼륨 K, 마그네슘 엠지, 칼슘 커 등의 미네랄을 활용해 전기 신호를 전달합니다. 이 균형이 무너지면 신경 예민, 불안, 무기력, 수면 장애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먹는 정제소금에는 이런 필수 미네랄이 거의 없습니다. 대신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해 체내 전해질 균형이 깨지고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천잠약 선발효 누룩소금, 왜 다를까요? 천일염을 자연 발효하여 본연의 미네랄을 살리고 누룩 발효로 흡수력을 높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경 건강과 관련된 미네랄 균형을 고려했습니다. 나트륨과 칼륨 균형, 신경세포의 정상적인 전기 신호 전달을 돕습니다. 마그네슘 강화는 신경 흥분을 조절하고 근육 이완과 스트레스 완화에 기여합니다. 칼슘 보충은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하며 불안 완화와 수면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천연 발효 공법으로 장 건강을 고려하여 미네랄의 생체 이용률을 높입니다. 이렇게 활용하세요. 물에 삼에서 오 그램을 타서 마시면 전해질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요리에 활용하면 미네랄 보충과 감칠맛 향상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바른 미네랄 섭취가 신경 건강을 좌우합니다. 천잠약 선발효 누룩소금으로 일상 속에서 건강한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 and 좋아요. 천잠약 선발효 누룩소금 미네랄 균형, 신경건강 발효소금, 전해질 밸런스 건강한 소금.